817의 비밀? 제주항공 참사를 둘러싼 음모론 확산. 최근 무안국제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 7C 2216편 참사는 국내 항공 역사상 최악의 사고로 기록되며 179명의 생명이 희생되는 비극을 낳았습니다. 이 참사는 단순한 사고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다양한 음모론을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817이라는 수수께끼 같은 숫자가 사고 현장에서 잠깐 나타나며 온라인상에서는 이에 대한 다양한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이러한 음모론이 어떻게 확산되었는지 그리고 그 논리적 배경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무안국제공항에 비가 내리던 29일 제주항공 7C 2216편 여객기는 비상 착륙을 시도하던 중 충격적인 참사를 맞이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활주로를 향해 내려오던 비행기는 예기치 못한 속도 조절 실패로 활주로 외벽에 강하게 충돌했고 그 즉시 치명적인 화염이 일어났습니다. 이 비극적인 순간 181명의 생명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안타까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단순한 기계적 결함이나 조종사의 실수로만 환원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의문점들이 쌓여갔습니다. 사고 직후 소방당국과 구조대는 최후의 순간까지 희생자들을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지만 179명이 목숨을 잃고 단 2명의 승무원만이 생존하는 비극적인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긴박하게 움직이던 구조대의 모습은 그야말로 한편의 재난 영화처럼 생생하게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방송사 뉴스 화면에 잠시 떠오른 817이라는 숫자는 많은 이들의 호기심과 의구심을 자극했습니다. 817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로 치부하기 어려운 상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대남 공작 지침인 817 방침과의 연관성이 제기되면서 일부 네티즌들은 이번 사고가 단순한 기술적 문제나 자연재해가 아니라 누군가의 의도적인 개입이 있었을 것이라는 의혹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제주항공 참사는 단순한 사고를 넘어서는 미스터리로 변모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사고 직전 주식시장에서 제주항공 주식의 대량 매도가 이루어졌다는 소문은 음모론의 불씨를 더욱 타오르게 만들었습니다. 주가 그래프와 함께 올라온 의혹 제기 글은 오후 1시 소름 돋는 대량 매도는 누구냐며 돈은 거짓말을 안 한다는데라는 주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믿는 이들은 누군가가 고의로 주식을 매도하며 사고를 유도했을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이처럼 주식시장의 이상 현상은 제주항공 참사를 둘러싼 음모론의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더욱이 사고를 직접 목격하고 촬영한 시민의 증언은 음모론의 확산에 더욱 기름을 부었습니다. 목격자는 비행기가 평소와 다르게 낮게 비행하는 모습을 보고 이상함을 느껴 촬영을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네티즌들은 이러한 목격자가 사고를 미리 예고한 듯한 타이밍에 영상을 촬영한 것에 의문을 제기하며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사전에 계획된 연출일 수 있다는 의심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제주항공 참사를 둘러싼 음모론을 더욱 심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사건의 전말과 음모론의 시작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의문점과 의혹들이 겹겹이 쌓이면서 단순한 사고 이상의 복잡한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비극적인 사고의 원인을 단순히 기술적 문제나 자연재해로만 보지 않고 숨겨진 진실과 음모를 찾아내고자 하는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는 제주항공 참사를 둘러싼 음모론의 확산을 부추기며 사건의 진상을 둘러싼 논쟁은 더욱 격화되고 있습니다. 비극적인 사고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객관적인 조사와 함께 사회적 신뢰를 회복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음모론에 휩쓸려 진실을 찾기보다는 의혹과 의심 속에서 혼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주항공 참사는 단순한 비극을 넘어 우리 사회가 직면한 신뢰의 위기와 정보의 혼란을 여실히 드러내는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주식시장의 이상 현상과 연결. 사고 직전인 27일 제주항공 주식시장에서 대량 매도가 이루어졌다는 소문이 퍼지며 이는 사고와의 연관성을 의심케 했습니다. 주가 그래프와 함께 올라온 게시글은 오후 1시 소름 돋는 대량 매도는 누구냐며 돈은 거짓말을 안 한다는데라는 내용으로 근거 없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일부 투자자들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확산되었으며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내부적으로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주식을 매도했다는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목격자의 증언과 영상 자료의 역할. 무안공항 인근에서 사고를 촬영한 시민의 증언도 음모론 확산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목격자는 비행기가 평소와 다르게 낮게 비행하는 모습을 보고 이상함을 느껴 촬영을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상에서는 이러한 목격자가 사전에 계획된 상황을 연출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사고 순간을 마치 미리 예고한 듯한 타이밍에 촬영된 영상은 일부 사람들에게는 우연의 일치가 아닌 정교한 계획의 결과물로 비춰졌습니다. 사회적 불안과 음모론의 심화.
이번 사고가 발생한 배경에는 사회적 불안과 불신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경제적 불안정과 정치적 갈등이 심화되면서 사람들은 복잡한 사건의 원인을 단순한 사고로만 해석하지 않고 보다 복잡한 음모론으로 연결지으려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특히 정부와 기업에 대한 신뢰가 낮아지면서 의도적인 사건 조작이나 은밀한 음모가 배후에 있다는 생각이 확산되기 쉬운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음모론의 심리적 요인. 음모론이 퍼지는 데에는 심리적 요인도 큽니다. 인간은 불확실한 상황에서 원인을 찾고자 하는 본능이 있으며 특히 대규모 참사와 같은 비극적인 사건에서는 그 원인을 명확히 이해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해집니다. 단순한 사고 설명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더 복잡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찾아 나서는 과정에서 음모론이 탄생하게 됩니다. 미디어와 정보의 역할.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의 발달은 음모론의 확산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보가 빠르게 퍼지고 다양한 의견이 동시에 존재하는 환경에서는 사실과 허구가 쉽게 뒤섞일 수 있습니다. 특히 검증되지 않은 정보나 루머가 증폭되면서 음모론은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제주항공 참사를 둘러싼 음모론은 단순한 사고 이상의 복잡한 사회적, 심리적 요인들이 얽혀 형성된 결과입니다. 817의 비밀과 같은 미스터리는 사람들의 호기심과 불안감을 자극하며 음모론의 확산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음모론에 휩쓸리기보다는 정확한 정보와 합리적인 분석을 통해 진실을 파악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비극적인 사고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객관적인 조사와 함께 사회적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과 평가. 무안 제주항공 참사가 발생한 이후 국내외 팬들과 언론은 깊은 슬픔과 함께 다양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비극적인 사고로 인해 많은 이들이 상심했지만 동시에 서로를 위로하고 지지하는 따뜻한 메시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먼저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희생자들과 그 가족들에게 애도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유가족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와 같은 메시지들이 넘쳐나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서로를 위로하는 따뜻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특히 생존한 승무원들에게는 신속한 회복을 기원하는 응원의 글들이 쏟아지고 있어 팬들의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습니다. 언론 또한 이번 사고에 대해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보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고의 원인을 밝히기 위한 철저한 조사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며 사실에 기반한 보도를 통해 음모론의 확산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언론의 다짐은 국민들에게 신뢰감을 주고 있으며 무분별한 루머에 휩쓸리지 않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조 당국과 관련 기관들의 신속한 대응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조대의 헌신적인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신속한 대응 덕분에 생존자들이 구조될 수 있었다는 등의 평가가 쏟아지며 구조대의 노고를 인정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들 사이에서 단결과 협력의 중요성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번 사고를 계기로 항공 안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제주항공을 비롯한 항공사들이 안전점검과 예방 조치를 더욱 강화할 것을 촉구하며 향후 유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재발 방지를 위한 철저한 대책이 필요합니다라는 목소리는 항공업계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고를 통해 국민들의 연대감과 배려심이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함께 나누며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서로를 지지하는 모습은 우리 사회의 강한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함께 슬퍼하고 함께 일어섭시다. 우리는 하나입니다라는 메시지는 앞으로의 치유와 회복 과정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무안 제주항공 참사는 비극적인 사건이지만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은 우리 사회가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할 수 있는 강한 의지와 연대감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응원과 지지가 희생자들과 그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